아, 네.
먼저 자서전 출간을 축하드립니다, 이사님.
고맙습니다.
세간에서는 이사님께서 악덕기업 횡포에 희생된 소규모 기업들만을 골라서 회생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 것에 대해 퀸즈의 리벤지 신화라고들 합니다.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?
말 되네요. <laughs> 그래서 보란 듯이 제 자서전 제목도 The Queen of Revenge라고 졌어요.
그렇다면 이사님께서도 복수의 여왕이라는 재계의 별칭을 인정하시는 건가요?
남이 빼앗아갔던 것을 다시 찾아오는 것도 복수라고 한다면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. 아, 오늘 인터뷰는 이 정도로 하죠. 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인터뷰도 끝났고 금방 나오신다고 했는데.
CK 한나영 총괄팀장님 계십니까?
네, 제가 한나영입니다.
죄송합니다만 조이사님은 중요한 분과 급히 미팅이 있으셔서 못 오십니다.
못 오시다니요? 분명히 저하고 선약이 있으셨다고요. 그리고 이분은 CK의 고유정 부사장님이세요. 지금 뭔가 실수하시는 거 아니에요?
갑자기 선약을 취소하신 이유가 뭔지 물어봐도 될까요?
윤미소 씨와 갑자기 약속을 잡으셨습니다.
윤미솔 만난다고요?
네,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럼.
말도 안 돼. 윤미솔 만나려고 우리랑 한 약속을 취소했단 말이야?
나영아, 이만 가는 게 좋겠구나.